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얼마 전 해외 커뮤니티에 부산에 세워질 해상도시에 대한 기사가 올라왔는데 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기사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셔닉스와 한국의 부산시는 화요일 세계 해상의 허브가 될 부산의 해상도시에 대한 프로토타입을 공개했습니다. 유엔의 보고서에 따르면 기후변화로 인한 해수면의 상승은 일부 작은 섬과 저지대 해안가에 존재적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수면 상승은 해안가의 전기와 교통 인프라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해상 도시는 기후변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의 영향을 완화하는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대략적인 기사의 내용이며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의 해상 도시를 건설한다니 정말 흥미로운 기사지만 바다는 지구상에서 가장 파괴적인 환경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할 거야. 건설되는 해상 도시가 거주하는 데 필요한 모든 시설이 다 갖추어져 있는 상당히 큰 규모의 플랫폼인 것 같아. 너무 큰 규모라서 가라앉기도 힘들 거야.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것은 기후변화의 영향을 완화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기후변화에 대해 효과적으로 적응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 한국의 부산에는 여름철부터 가을철까지 태풍이 오기 쉬운 지역으로 알고 있는데 그곳에 해상 도시를 건설하는 것이 좋은 생각인지 모르겠어. 바다 위를 떠다니는 해상 도시를 쓰나미나 허리케인으로부터 어떻게 보호하겠다는 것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네. 대책은 마련되어 있는 거야? 이러한 해상 도시가 어떻게 기후변화로 인한 영향을 완화시킬 수 있다는 것인지 알다가도 모르겠어. 정말 이것이 가능한 일이야? 기후변화로 인한 영향을 완화시킨다는 것은 헛소리일 뿐이야. 이런 해상 도시를 건설해서 부자들에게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하려는 것이지. 세계의 많은 나라들은 환경을 오염시키거나 전기 자동차를 사느라 바쁜데 내가 지금까지 들어본 것 중에서 가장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인 것 같아. 이 기사에서는 떠다니는 해상 도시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나 오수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전혀 언급하지 않고 있어 확실한 설명이 필요할 거야. 바다를 떠다니는 해상 도시에서 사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아. 해상 도시에서 사는 것이 지속 가능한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바다를 뒷마당으로 쓸 수 있을 거야. 해안가에 사는 것의 가장 큰 문제는 해마다 발생하는 태풍이 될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상 도시를 건설하는 것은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 유엔과 인구 300만 명의 도시 부산, 그리고 오셔닉스의 프로젝트에 참여한 건축가들과 엔지니어들이 태풍 같은 것을 당연히 고려해서 설계할 것이라 생각해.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